자연이 숨쉬는 숲길을 걷는 건 단순한 산책을 넘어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경험입니다. 아래는 푸르른 숲길과 생명의 기운이 넘치는 전 세계의 숲속 명소 10곳을 소개합니다. 7,000년 된 조몬 삼나무가 자라는 신비의 섬 야쿠시마는 비와 안개가 숲을 감싸 신화적 분위기를 자아내며 스튜디오 지브리 모노노케 히메의 영감이 된 숲입니다. 이끼 낀 바위, 이리저리 뒤틀린 삼나무, 구름 낀 계곡 등 볼거리가 다양합니다. 그림 형제 동화의 무대로 유명한 이 숲은 전나무와 소나무가 끝도 없이 펼쳐지며 짙은 녹음 속을 걷는 것만으로도 중세의 마법 세계에 들어간 듯한 기분을 준다. 트리베르크 폭포, 쿠쿠시계 마을과 숲속 산장과 치유 온천이 많이 있습니다. 맑은 물과 계단식 호수 사이를 나무 데크길이 가로지르며 숲과 물, 폭포가 어우러진 트레일은 걷는 내내 동화 같은 풍경을 선사합니다. 에메랄드빛 호수와 폭포와 숲속 데크 트레일은 2시간에서 6시간 코스 등 다양합니다. 단풍이 물드는 가을은 물론 봄과 여름에도 원시림의 향기와 짙은 초록이 깊은 힐링을 주며 퀘벡 특유의 유럽식 시골 마을과 조화를 이룹니다. 로렌시안 산맥을 따라 끝없는 숲길과 캐빈 숙소와 카약과 연계한 삼림 하이킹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열대우림으로 공룡시대부터 살아온 식물과 희귀 동물들이 서식하는 살아있는 박물관 같은 숲입니다. 가이드 워킹 투어에서 원주민 이야기와 함께 체험하며 열대 과일 시식과 맹그로브 숲, 카약 등과 연계 가능합니다. 노르웨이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울창한 소나무 숲과 빙하가 깎은 계곡이 어우러져 북유럽 특유의 청량한 자연미를 만끽할 수 있으며 순록이 실제로 서식하는 숲으로 가족부터 전문가까지 다양한 하이킹 코스를 즐길 수 있으며 여름엔 햇빛 아래 야생화, 겨울엔 설경 트레킹 가능합니다. 신록이 우거지는 봄의 진분홍 진달래로 뒤덮인 능선, 부드러운 숲길과 가을의 억새 능선을 함께 걷는 이 길은 탁 트인 하늘과 그늘진 숲의 조화를 모두 느낄 수 있는 힐링 코스입니다. 가을의 억새 능선과 자연 생태 탐방로 등 도심에서 가까운 명소로 조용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무지개 강이라 불리는 화려한 색의 물줄기와 함께 열대우림이 어우러진 이곳은 식물과 물이 만들어낸 자연 회화 같은 숲길입니다. 7월에서 11월은 붉은 수생식물이 개화하며 폭포와 천연 수영장 포함한 숲속 하이킹이 압권입니다. 60m 높이의 삼나무 숲 사이를 걷거나 공중 다리에서 내려다보는 이곳은 웅장하면서도 명상적인 느낌을 주며 맨발로 걷는 힐링 코스도 제공됩니다. 야간 조명 트리 워크 체험과 후끈한 온천과 연계하기 좋은 로토루아 지역이 볼만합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구름숲으로 포르투갈령 마데이라 섬에 있는 이곳은 이끼와 고사리, 안개가 가득한 숲길이 마치 영화 아바타 속 세계처럼 느껴집니다. 수로를 따라 걷는 트레일과 폭포와 안개 사이를 걷는 천상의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숲길들은 단순한 경치 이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몸이 걷고 마음이 멈추는 그 숲, 여러분은 어떤 곳에서 심호흡하고 싶으신가요?